자, 대학별 특강. 그래서 대학별 특강이라고 이제 제목을 붙이는 거는 특히나 이제 인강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뭐 폐 상품 때문에 특강 그 강좌 제목이 좀 민감하실 수 있는데, 어쨌든 특강 제목이 붙어 있는 거는 이제 모든 편입 준비생들이 들을 필요가 없는, 그래서 학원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아, 요거는 좀 요 대학만 하면 된다 하는 것들을 이제 특강으로 좀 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우리가 하는 이런 특강과 관련돼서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특강하고 이후에 뭐 예를 들어서 연말에 모의고사 뭐 이런 거에도 포함시킬 수가 없죠, 당연히. 그지? 그러니까 딱 이렇게 하고 그냥 끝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이제 연세대학교 미래 캠퍼스입니다. 자, 그런데 아마 이제 인강 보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그 강좌 제목을 보면은 세포생물학 특강이라고 하고, 그지? 이거 또 이런다 이거. 아, 진짜. 세포생물학 특강이라 하고 괄호치고 이제 연대미래, 건양대, 충북대 약대를 썼어요. 제가 그거 먼저 설명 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간에 이제 학교의 전형에서 세포생물학을 언급한 대학이 이제 연대미래, 그 다음에 이제 건양대, 그 다음에 충북대 약대가 있어요. 일단 맨 밑에 있는 충북대 약대를 좀 먼저 말씀드리면은 그 문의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지? 그냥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도 이제 학원이나 강사 입장에서는 마음대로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약대 시험은 아무런 정보가 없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함부로 얘기를 하면 그게 다 사기입니다, 사기. 그래서 혹시나 뭐 어디 가서 약대가 이렇다더라는 얘기를 들었다, 그거는 반은 거짓말이에요, 여러분들. 따라서 이제 충북대 약대도 대학교 전형을 보면은 일반 생물학이라 적어놨어요. 그런데 이제 괄호치고 지정도서관 이제 그 뭐 이제 학교 생물 관련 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들어봤을 거야. 쿠퍼라고 하는 사람이 쓴 이제 분자세포 생물학이라는 교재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교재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지정도서로 써놔서 이제 과연 이게 무슨 말일까? 저도 궁금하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학생들이 그거에 대한 의미를 물어보시는데 그 결국에는 저도 모르는 거죠, 그렇죠? 따라서 이제 만약에 정말로 이 교재를 이용해서 전공을 물어보는 것인지 아니면은 일반 생물학이라 적어놨지만 지정도서가 이거다라는 거는 뭐가 빠진다는 소리냐면은 식생분진하고 생리학이 빠진다는 소리거든. 그럼 이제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인지 모르겠다. 모르는 건 모르겠는 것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이제 이거는 그냥 그렇다라는 것이니까 충북대 약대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된다. 학원에서 혹은 뭐 학생들은 이제 <laughs> 그 마음은 알지. 자꾸 저한테 정해달라 그러는데 정해줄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왜? 제가 책임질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자꾸 정해달래. 들어야 될 거예요, 말아야 될 거예요. 내년에는 얘기해 줄 수 있다. 올해는 얘기 못 해드립니다. 자, 건양대 같은 경우에는 지정도서는 없어요. 건양대는 지정도서는 없고 대학교 전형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건양대는 전범위에요, 여러분들. 식생분진도 나오긴 하는데 좀 아쉬운 게 이제 그 작년에 이제 김영 편입에서 많은 이제 복귀를 하려는 노력을 했는데 좀 실패한 대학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건양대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건양대도 제가 잘 말씀을 드리기가 좀 못합니다. 거의 복귀가 키워드 수준밖에는 복귀를 못했어요. 그래서 실제 시험 문제를 복귀했다기보다는 이런 게 나왔더라라는 소재 수준밖에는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다 저렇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좀 없고요. 그냥 제가 봤을 때 복귀된 키워드 중에서는 오히려 세포생물학은 별 의미가 없었고요, 여러분들. 분자생물학에 대한 실험이 조금 이제 전공 내용이 눈에 띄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인강, 학생들은 가만히 있고 <laughs> 인강 보는 학생들이 뭐 OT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마 클릭해서 볼 수 있을 텐데, 자, 결론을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봐봐. 결과론적으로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이 학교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작년에 연대미래 같은 경우에는 100% 복귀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복귀를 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연대미래에 대해서는 이제 자신감이 있다. 이 학교는 뭐 세포생물학에서 뭘 어떻게 내고 인체발생에 뭘 어떻게 되는지를 나는 알고 있어요. 자신 있다. 얘기한다. 모른다. <laughs> 나한테 자꾸 얘기하지 말라. 알겠지, 그치? 모르는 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학생들이 요걸 기대하셨다면은 그냥 뭐 제가 이 수업을 강추합니다. 차마 제가 그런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그건 사기꾼이 알겠지, 그치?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이 수업은 연대 미래 캠퍼스에 올인할 것이다. 됐지, 그지? 오케이. 참고로 이제 현강에 앉아있는 지금 여기 모든 학생들은 연대 미래를 쓰겠답니다. 그래서 아마 인강 보시는 분들도 연대 미래를 이제 원하시는 학생들은 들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참고로 이제 작년에 이제 왜냐면 인강에는 작년 촬영분이 올라가 있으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인체 발생학만 특강을 했습니다. 세포생물학은 뚜렷한 이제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기존의 제 수업에 그냥 녹여놨었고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는 사실 이제 연대 미래 특화되어 있는 세포생물학은 없으니까 올해 하는 요 수업을 좀 듣는 것을 추천을 드린다. 요거는 이제 완벽하게 연대 미래는 완전히 발가 벗겨놨으니까 이제 우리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다. 자, 이슈는 요거 하나 있죠, 여러분들. 원래 이제 연대미래는 이 세포의 세계라고 하는 지정도서가 있었다가 작년부터 지정도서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요 책이 좀 마이너예요, 실제로. 이 책은 그닥 인기가 없는. 그게 보통 이제 일반 생물학 하면은 원래 캠벨, 그다음 뭐 생명생물학 뭐 있잖아요, 그치? 그 세포생물학도 원래 그런 유명한 교재가 있는데 세포생물학의 제일 유명한 교재가 요 필수 세포생물학이거든. 요게 그냥 쉽게 얘기하면 이제 세포생물학의 캠벨 책 같은 거야. 바뀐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책도 유명합니다. 이 책은 별로 안 유명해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지정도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필수 세포생물학을 기준으로 강의를 할 것이고요. 물론 순서는 이렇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 지금 여러분들 받으신 프린트는 필수 세포생물학의 이제 한 파트고요. 이제 목요일 날 오시면은 요거에 대한 나머지 파트하고 요것도 확인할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 학생들이 과거 기출문제도 어쨌든 풀어야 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과거 기출문제 중에서 뭐 중복되는 거는 할 필요 없는데 요 책에서만 등장하는 것들이 좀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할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잘 들어놔야 돼. 요 인체발생학이 얘들아, 이 인체발생학 교재를 보시면은 1장이 세포생물학이 알겠어요? 1장이 챕터 1이. 그래서 그 인체발생학의 챕터 1까지 해서 제가 요 세포생물학 우리 학생들 오늘 화요일, 목요일, 다음 주 화요일까지 이론할 텐데, 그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세 개의 교재를 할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마지막 시간에 당연히 이제 문제풀이를 할 것입니다. 내가 오늘 가져올까 말까 좀 고민했는데 당연히 저희 집에는 이 교재가 다 있어요. 그러면은 작년에는 이제 복귀가 100% 됐기 때문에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뭘 해봤냐면은 교수님의 기출문제하고 이제 교재를 이제 이렇게 찾는 거, 저는 항상 그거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필세포생물이라는 교재에서 뭐 90%냐 80%냐 그런 걸 좀 따져야 되는데 100%더라. 한 문제도 예외 없이 이 책에서 그대로 베꼈더라를 제가 다 확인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세포생물학이라고 하는 이제 그 학문에 대해서 우리 학생들이 조금 오해를 하지 말자는 뜻에서 일단은 뭐 교보문고에서 뭐 혹시나 사실 분들은 이런 책 표지라는 걸 말씀드리는데 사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 필세포생물학 요걸 가지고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생물 관련 학과 학생은 알 거야. 이게 대학마다 좀 달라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떤 대학은 보통 1학년 2학기 때 수업을 하고요. 늦어도 2학년 1학기 때 수업을 합니다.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은 이게 소위 얘기하는 생물 전공에서 제일 쉬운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보통 우리 학생들이 이제 의대 편입 준비할 때 전공하면은 생화학하잖아. 생화학 같은 경우에는 빨리 하는 학교가 뭐 2학년 2학기, 좀 늦게 하는 학교가 3학년 1학기거든. 그거보다 수준이 많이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죠? 실제로 이제 이따가 목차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일반 생물학을 그대로 답습하면서 약간의 그냥 추가만 들어가는 거예요, 실제로. 그냥 학습 부담은 굉장히 낮아요, 실제로 생각보다. 그래서 이제 뭐 대동소이합니다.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필세포생물학 기준으로 목차를 일단 한번 정리해 봤으니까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쭉 읽어보시면은 다 아는 거죠, 여러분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일반 생물학이랑 이제 겹치는 것에 대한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전부 다 하나도 예외 없죠, 우리 학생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일반 생물학과 그대로 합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 수업으로 이제 얘기를 듣는다면, 혹은 캠벨 생명과학으로 얘기를 든다면은 맨 앞에 생체 구분자 똑같이, 그치? 그 다음에 세포생물학 들어오는데 이제 뭐 우리는 뭐 세포 소기관 공부하고 막수송 공부하고 했던 고 단원 있잖아요, 그치? 신호전달 있잖아. 고 단원이 이제 이 교재에서는 조금 전공으로 들어가면서 실제로 어때요, 여러분들? 기출 빈도가 좀 높다고 내가 써놨죠, 그죠? 그래서 이제 세포생물학, 일반 생물학의 세포생물학 파트에서 전공이 들어가는 것이 메이저이다. 자, 순서 잘 생각해봐야 되더라. 그 다음에 우리가 세포생물학 끝나면은 뭐라 하냐면은 물질대사 광합성하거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물질대사 광합성 그대로 들어갑니다. 작년에 이제 연대미래에서도 뭐가 나왔다? TCA 회로 나왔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그죠? 그런데 100% 일반 생물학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그 말은 이 수업 시간에는 안 한다. 그래서 이 수업 시간에는 일반 생물학을 겹치는 건 안 해요, 제가. 자, 그 다음에 뭐였어? 유전학이지. 그 다음 유전학 있어요. 근데 100% 일반 생물학과 똑같습니다. 자, 유전학 끝나면 뭐 해야 돼? 분자생물학이지. 자, 똑같아요, 여러분들. 어디까지? 생명공학 실험까지 똑같고요. 유전자와 관련되는 진화까지도 똑같습니다. 알겠지? 그지? 일반 생물학과 똑같아. 그 다음에 이제 그거 끝나면은 이제 식생분지는 당연히 빠지고, 여러분들. 이제 생리학으로 들어오면은 생리학은 없어요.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그거 내가 이제 쓴 단어를 까먹었는데, 얘들아. 그 12장에다 써놔봐. 12장. 12장을 보면은 세포막을 통과하는 수송, 요거 물질수송이지, 얘들아. 그치? 모든 세포 생물학 교재가 다 똑같아. 물질수송 강의하면 애들한테 능동수송 강의하지, 능동수송 강의한 다음에 촉진확산 강의하지. 이 두 가지가 준비되면 뭘 강의할 수 있다? 막전위를 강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세포생물학 책에는 이 단원에 황당하게도 뭐가 들어가 있다? 뉴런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연대미래를 전략적으로 준비하는 학생들이 분명히 있어요. 현강이나 인강이나. 잘 들어놔야 돼. 일반 생물학에서 가면 결론, 일반 생물학 어디까지는 해야 된다는 소리야. 네 교재를 했을 때 필수 이론 파트 1 반드시 해야 되는 소리야, 알겠지, 그치? 그 다음에 이제 필수 이론 파트 1에서는 뭐는 반드시 해야 돼? 신경계는 반드시 해야 되는 소리야. 이해했지 무슨 말인지, 그치? 오케이. 그거는 이제 이 교재에 그대로 중복되어 있으므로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런 내용은 특강 시간에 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죠? 오해하지 않으셔야 돼. 자, 그러면은 이제 그거는 베이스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마음에 걸리는 거는 요 4장에 보시면은 단백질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데 요 교재에 다른 교재도 마찬가지지만 요게 들어가 있어요. 우리 학생들은 이제 생화학 전공 시간에 공부했던 효소 반응 속도론하고 단백질 크로마토그래피하고 전기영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연대미래에서는 시험이 나온 적은 아직 없긴 해요, 여러분들. 알겠죠? 근데 교재는 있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다는 거 알겠지, 그치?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자, 그럼 저는 수업을 어떻게 할 거냐? 여러분들이 받으신 프린트를 보시면은 이제 이 모든 단어를 쭉 따라갑니다. 따라가면서 실제로 이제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이제 복귀된 문제를 100% 우리가 알기 때문에 시험에 나온 것을 당연히 하고요. 시험에 나온 것만 할 수는 없잖아요, 얘들아, 그치? 그럼 이제 강사가 봤을 때 일반 생물학을 벗어나는 것들은 다 할 거예요, 여러분. 알겠죠? 그죠? 싹 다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쨌든 여기는 없더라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1, 2, 3, 4는 요 생화학 내용을 제외하고는 없으니까 제가 할 게 없고요. 그럼 이제 5장부터 할 건데 이제 요 분자생물학에서는 일반 생물학 벗어나는 게 아주 조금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마찬가지 물질수송 쪽이나 세포 광합성은 그냥 뭐 쌍둥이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반 생물학과 완전히 똑같더라. 그래서 지금 미리 표시를 해놨지만 요 후반부 파트가 실제 시험에도 많이 나온과 동시에 이 후반부 파트가 실제 이 교재에서 일반 생물학을 벗어나는 내용을 집중적으로 놓는 단원이 이쪽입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쭉 훑어보면서 일반 생물학을 추가하는 것들을 다루겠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다라는 소리입니다.
물론 우리 학생들이 아마 제가 이제 다음 주 되면은 문제를 다 드릴 건데 미리 풀어오시도록. 예를 들어서 작년 문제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지금 풀 수 있는데 얘들아. 마음속으로 답 찍어보자. 따라서 이제 제가 왜 어떤 의도로 보여드리냐면은 실제로 세포생물학이지만 뭐다? 일반 생물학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실제 시험에는 일반 생물학만 푼 학생도 얼마든지 맞출 수 있다라는 거예요. 참염색분체를 연결하는 것은 뭐다? cohesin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cyclin에 대해서 우리 DEAB 외웠던 거 있지 얘들아, 그치? 딱 cyclin DEAB 순서 따라가면서 안 해도 얘들아 G2라는 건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그죠? 따라서 이와 같이 일반 생물학 수준에서 나오는 문제도 꽤 많았어요 여러분 실제로, 알겠지? 그치? 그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전에 그 포스트잇으로 제가 집에서 작업했다라고 하는 실제 시험에 나온 갔는데 이제 방금 전에 보셨던 필수세포 생물학 교재에만 있는 것들, 그치 얘들아? 따라서 이제 뭐 Rho 단백질이나 RAS는 들어봤지만 2번, 3번은 처음 들어보죠, 그죠? 일반 생물학이 없어요. 따라서 이제 액틴과 미오신은 배웠지만 수축성 다발을 형성한다라고 하는 이 개념은 그 교재에만 있는 것이랍니다. 자, 마찬가지로 소낭에 대한 수송 다 배웠죠 여러분들, 그죠? 하지만 소낭 수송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관여하는 단백질의 고유명사는 이 교재에서 따로 외워줘야 된다는 소리예요. 세포생물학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더라는 소리입니다. 제가 아주 일반적인 두 가지 예시를 가져왔는데 나머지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일반 생물학만 공부한 학생들도 충분히 맞추는 문제에다가 반드시 지정도서를 봐야지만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섞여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죠? 근데 뭐 어쨌든 간에 이제 그 OT에서 제가 이 수업은 아무래도 연대 미래니까 좀 더 이제 연대 미래는 왜냐면 합격생이 있었으니까 좀 더 이제 우리가 정보를 많이 하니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 별 변별력 없어요 여러분들, 세포생물학은. 그래서 아시는 분 많겠지만 이제 거의 변별력은 인체 발생학이고요. 참고로 작년은 굉장히 어렵게 나왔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원래는 안 그랬거든요 얘네들이. 원래는 일반적으로 객관식 시험 문제에다가는 주로 요걸 내고 주관식에다가 요걸 많이 냈어요, 세포생물학을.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맨날 뭐 GPCR 신호전달 같은 거 이제 일반적인 거 있잖아. 이제 그런 걸 물어봤는데 작년은 조금 바꿔가지고 인체 발생학에 좀 빡센 거를 전부 주관식 서술형으로 낸 거야. 그래서 솔직히 이거는 정말 정말 꼼꼼하게 외우지 않은 애들은 거의 손을 못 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게다가 주관식 서술형이니까 이제 학생이 <laughs> 아, 내가 망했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잖아요, 그치? 자, 근데 아니 들어봐봐. 그 작년에 이제 합격한 학생도 마찬가지로 자기는 거의 못 썼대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인체 발생학에서 나온 이제 이 시험, 작년 시험의 맨 후반부에 맨 뒷페이지에 있었던 그 이제 이 기형병 있잖아. 어린애들 걸리는 기형아 병에 대한 원인을 서술하는 문제를 본인은 거의 못 썼대요. 그냥 본인이 아는 거지. 나는 거의 못 썼으니까 시험을 잘 보지 못했다라는 거야. 근데 어쨌든 1차 시험을 통과했다라는 거예요.
작년에는 그 8명. 근데 이 중에 한 명이 아마 재외국민 전형이라서 사실상 7명이라고 해석해야 될 것 같아요. 두 배수를 뽑아요, 학교가. 그래서 1차 지필고사를 통해서 뭐 작년에 그럼 예를 들어 16명 내지 뭐 한 18명을 뽑았다고 가정을 해보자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제 작년에 그냥 다른 학생 모르겠고, 그냥 내 수업, 현강에서 내 수업 때 내가 얼굴 아는 학생들. 내가 얼굴 아는 학생들 3명이 다 1차 붙었어요. 근데 그 학생들 누구나 다 시험을 뭐라고 한다고? 망했다고 그런단 말이야. 물어보면 선생님 망했어요? 폭망했어요? 그러니까 다 붙었다니까. 1차 컷이 생각보다 높지 않다라는 거는 그 학생들만 못한 게 아니라 다 못했다라는 소리죠, 여러분들. 그죠? 다 엉망진창이라는 소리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의외로 면접이 중요하더라라는 소리야. 그래서 요 중에서 이제 절반을 남기는 것이 이제 면접이잖아요. 그치? 그 면접이 중요한데, 면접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는 이제 연대미래가 독특한 게 아니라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보통 뭐 인성적인 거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시사 이슈 같은 거 물어봅니다. 알겠죠? 그죠? 의대 같은 경우에는 뭐 맨날 물어보는 게 뭐 특히 작년에 연대미래는 그거 나왔대. 그 요즘에 그 이슈잖아, 그거 이제 비인기 학과 있잖아. 의대 애들이 다 뭐 돈 벌라고 뭐 피부과, 뭐 성형외과, 그렇지, 뭐 흉부외과 가겠다는 애들 아무도 없다 그러잖아요, 그치? 그거 물어봤대요. 그거에 대해서 네 어떻게 생각하고 그런 문제점들을 해결하려면 뭐 어떤 방법이 괜찮겠니? 그런 거를 물어봤고. 그러면 질문 두 번째 이제 인성은 맨날 그거야. 뭐 우리 대학의 이제 인재상, <laughs> 뭐 우리 의대 인재상에 네가 얼마나 뭐 잘 맞고 뭐 이런 무난한 얘기 있잖아요, 그치? 그런 거 물어봤다. 어쨌든 간에 이제 그 작년에 합격한 학생은 자기가 이제 필기를 망했지만 면접에서의 분위기는 굉장히 좋았다. 그러니까 자기는 아마도 면접발로 붙지 않았을까라고 스스로 생각을 한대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또 이런, 제가 생물 강사다 보니까 생물 얘기만 하고 있지만 우리 학생들 간과하면 안 되는 거, 그치? 뭐가 화학이 되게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죠? 그래서 연대미래는 일반화학은 아무 의미가 없더라. 일반화학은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데 유기화학이 다른 의대보다도 훨씬 더 디테일하게 나온다. 그래서 유기에 대한 준비는 아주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뭐 유기 준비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러하다. 결론! 생물은 모르겠어요, 여러분. 어쨌든 학원에서 이렇게 수업을 막 하기 시작했으니까 옛날에 비하여 좀 더 올라가긴 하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제 인체 발생학에 대한 부담은 여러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누구나 마찬가지고, 세포생물학은 생각보다 별로 어렵지 않다. 간단간단한 개념만 추가하시면 된다. 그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다라는 것입니다. 선생님 그 뭐 연대미래는 그 세리마 약대생만 뽑는다면서요. 그 작년에 그치? 작년에 이제 합격한 8명 중에 6명이 약대 출신이라서 그치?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그 어쨌든 간에 이제 증언에 의하면 블라인드더래. 그냥 이제 교수님은 이 학생이 어느 과 출신인지 전혀 모른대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형식적으로는 블라인드가 맞는데 그냥 뭐 나는 이제 나쁘게 생각하고 싶지는 않아. 그래서 의대 교수님들이 뭐 아 얘는 약대 아니니까 떨어뜨려 이러지는 않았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인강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약대생들 중에서도 의대 편입을 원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약대 출신 학생들이 이제 의대 편입을 지원할 때 꼭 지원서를 넣는 학교 중에 하나가 이제 아무래도 이 학교다 보니까 뭐랄까 원서 자체를 많이 쓰지 않았느냐라는 거지, 그렇지? 막말로다가 뭐 서울에 있는 의대는 뭐 기존 의대생들 뽑는다면서요? 라기보다는 기존 지방대 의대 애들이 편입을 하는데 걔네들이 지가 지금 지방대 의대인데 옆 동네에 있는 예를 들어 전라도에 있다가 나 경상도로 갈래 이런 애들은 없잖아. 그러니까 지방대 의대 애들이 편입을 어디로 했냐? 다 인서울로 했지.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지, 얘들아, 그치? 혹이라도 그런 나쁜 마음, 교수님들 그렇게 악마들 아니야, 그치? 그치? 이상한 생각 하지 말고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의 노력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오케이.